자, 이제 퇴직소득의 계산 구조를 보시면요, 저희 종합소득 금액의 계산 구조랑 달라요. 그래서 별도로 어떻게 보면 암기를 하셔야 돼요. 별도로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피피티 화면 자료 보시면요, 먼저 퇴직소득 금액이라는 게 나오는데 요 금액에서 한, 단, 한 가지 판정하셔야 될 게, 임원 퇴직소득 한도 초과액은 근로소득으로 본다라고 앞에서 근로소득에서 배웠었죠. 그래서 임원 퇴직금은 근로소득 금액을 제외하고 나머지 퇴직금만 발라내셔야 돼요. 그게 임원 퇴직소득 한도 초과액이에요. 그래서 퇴직소득 금액이 떴다. 이거를 환산급여라는 어떠한 명칭에 따라서 요 금액을 산정하실 줄 아셔야 돼요. 환산급여라는 거. 환산급여. 아예 종합소득 계산구조는 아예 다른 거예요. 환산급여. 그래서 환산급여 어떻게 구하냐면요, 퇴직소득 금액에서 오래 일한 거에 따른 근속연수 공제를 어떤 혜택 차원에서 해줘요. 그래, 오래 일했으니까 이거 장기형성소득이니까 근속연수 공제 빼줄게. 이거 법에서 산식 정해져 있기 때문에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근속연수 공제라는 걸 빼주고요. 요 느낌이 지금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요 일단 명칭을 요렇게 적어두세요. 요, 요거에 대한 명칭을 한글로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 연승법 이렇게 좀 적어주세요. 연분 연승법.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 연승법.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 연승법. 그래서 여기서 연은 뭘 말하냐면요, 근속연수를 말하고요. 요 분은 나눌 분자를 의미해요. 여기서 말하는 연은 다시 근속연수를 의미하고요. 요 승자는 곱하는 승을 말해요. 그래서 근속연수로 나누고 근속연수로 곱하는 법이에요. 연분연수법 다시요. 근속연수로 나누고요. 근속연수로 곱한다고요. 근속연수로 나누고 근속연수를 곱하는 거예요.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근속연수 먼저 곱하고 나누면 망하는 거예요. 연분연수법 일단. 연분연수법. 근데 그거를 십이 배수로 환산한대요. 십이 배수로 환산한대요. 그럼 퇴직금의 재원이 어떻게 산정이 되는지 저희가 잘 보셔야 돼요. 저희가 세무법인에 처음 입사해가지고요, 연봉계약을 체결해요. 어, 오천이백만 원을 체결했다라고 볼게요. 연봉을. 근데 사장님이 말해요. 퇴직금 포함인 거 알지? 퇴포예요. 퇴포. 퇴포. 그럼 이게 뭔 소리냐? 내 한 달의 월급이 사백만 원이에요. 사백만 원.
그 일 년이니까 십이 개월이죠. 연봉이니까. 그럼 일 년 일하면 한 달치 월급이 적립되는 게 퇴직금이에요. 그럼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럼 이게 오천이백만 원이죠. 이런 식으로 계약하는 거예요. 연봉 계약을. 한 달치 월급이 일 년 일하면서 적립이 돼요. 그게 퇴직금이에요. 퇴직금. 그럼 내가 이 연봉 계약에서 사실 일 년마다 이렇게 연봉이 오르겠지만 그냥 안 놀았다는 가정하에서 십 년간 일했다고 볼게요. 십 년간. 그럼 퇴직금 얼마 받는 거예요? 퇴직금 얼마 받는 거죠? 사천만 원. 사천만 원. 되죠? 왜죠? 일 년치 연봉이 오르지만 안 놀았다는 가정하에서는 요게 매년 사백만 원씩 적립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퇴직금은 사백만 원 곱하기 십 년 이렇게 되겠죠. 이게 퇴직금인 거잖아요. 이게 퇴직금. 그래서 보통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한 오천만 원에서 일억 받는 거예요. 임원 말고, 임원 말고. 그냥 현실적인 사람이. 솔직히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되지 막, 막 퇴직금 막 이억, 삼억 이렇게 받았다는 건 거의 임원이에요. 아니면 좀 뭔가 이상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냥 어떤 특수관계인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받는 게 정상인 거예요. 사천, 오천 이렇게 받는 게. 그럼 요게 사실 지금 뭐예요? 한 달치 월급이죠. 한 달치 월급 곱하기 십 년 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곱하는 세율이 기본 세율이에요. 기본 세율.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의 종합소득 세율이랑 똑같은 세율을 곱할 거예요. 다만 분류과세이기 때문에 이 배사 그냥 뺀 퇴직소득 가지고만 기본세율 때리는 거죠. 그래서 요 기본세율의 의미는 항상 뭐라고요? 일 년치 소득이에요. 일 년치 소득에 대한 세율을 곱하는 게 기본세율이에요. 지금 퇴직금은 몇 년치 소득이에요? 십 년치 소득이죠. 그럼 이거를 십으로 나누면, 근속연수를 이렇게 먼저 나누면, 얘를 먼저 이렇게 근속연수를 이렇게 나누면 일 년치 소득이 된 거잖아요. 지금 소름 돋게. 그죠? 이 사람 십 년 일했으면 저거 십 년치 지금 근속연수 공제 빼고 사천만 원 나누기 십 년 이렇게 일하면 일 년치 소득 사백만 원이 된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속연수로 나눈다. 연분, 연분을 한 거예요. 근속연수로 나눈다. 근데 저 사백만 원이 뭐라고요? 한 달치 월급이죠. 한 달치 월급이잖아요. 한 달치 월급을 십이를 곱한다는 건 일 년치 소득으로 다시 바꾼다라는 거예요. 십이 개월이에요. 그래서 십이가, 요 십이가 곱하기 십이. 사천팔백 이렇게. 그게 퇴직소득의 계산 구조예요. 연분 연수법인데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 연수법이라는 거예요. 왜 십이를 곱하냐? 저 퇴직금의 제한은 일 년 일했을 때 한 달치 월급이 적립되는 거니까 한 달치 월급의 세율을 곱하는 게 아니라 한 달치 월급을 일 년으로 환산한, 곱하기 십이를 해서 일 년으로 환산한 금액을 퇴직소득 금액, 환산급여라는 개념을 신설해낸 거예요. 만든 거예요. 이것 또한 최근에 바뀐 거예요. 삼 년 전에.
그래서 이거 외우셔도 되는데 본질은 이거라는 거예요. 본질. 아마 이, 이 본질 알려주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저도 겨우겨우 찾아서 알아냈어요. 겨우겨우 찾아서. 법이 만들 때 이런 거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아요. 다짜고짜 환산급여, 그냥 다짜고짜 환산급여. 그래서 요 느낌이라도 꼭 암기하셔야 돼요. 요 느낌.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 연수법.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그, 그 다음에요. 환산급여에 따른 환산급여 공제라는 거를 또 다짜고짜 해줘요. 그래, 퇴직소득은 장기간 형성된 소득이니까 공제 좀 해줘야서 퇴직, 어떤 퇴직소득세 부담을 낮추고자 환산급여 공제 문제에서 주어져요. 외우실 필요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환산급여 공제 적용하시면요. 과세표시 나와요. 거기에 기본세율 곱하고 산출세액이 나오죠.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산출세액 곱할 때 과표의 세율을 곱한 다음에 다시 연분을 했죠. 연분을 했죠. 연승을 해야 되죠. 연승. 근속연수를 곱하는 거예요. 근속연수 왜 곱해요? 아까 십 년치 일했으면 십 년치 소득에 대해서 과세를 해야 되는데 근속연수를 위해서 나눠버렸죠. 일 년치로 바꿔버렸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십 년 일해서 받은 거니까 세율 후에 세율은 일 년치 소득에 대해서만 곱해야 되니까 세율 부과 후인 금액에는 다시 근속연수를 곱해서 이 사람의 정확한 산출세액을 만들어내는 거고, 여기서 십이를 곱했으니까 다시 십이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배수로 따른 십이 배수에 따른 연분 연수법이에요. 여기 위에만 안 틀리면 밑에는 쉬워요. 반대로 하면 되거든요. 반대로 사실은. 그래서 얘도 사실 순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도 순서는 요 나누기 표시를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나누기 십이. 그죠? 얘도 사실은 얘가 먼저예요. 근속연수로 나누고, 그래서 일 년치 소득으로 마, 마, 바꾼 건데 하필 퇴직금은 한 달치 월급이 그 일 년치 소득이기 때문에 그거를 일 년으로 만들기 위해서 십이 개월을 곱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거를 좀 압축해서 표현한 게 곱하기 십이 나누기 근속연수가 된 건데, 사실 순서로 따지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순서로 따지면. 순서로 따지면. 근속연수로 나누고 곱하기 십이를 하고, 그리고 세율 이제 일 년치 소득 만들어냈으니까 세율 곱했고 그 세율 나온 금액에 다시 거꾸로 근속연수 곱하고 십이로 나누고. 그래서 몇 번 반, 반, 반복하시면 어렵진 않아요. 그 다음에 외국에서 일한 사람은 외국에서 퇴직, 외직, 외국에서 퇴직금 받을 수 있고요. 그 외국에서 세금이 뜯길 수 있어요. 그럼 이중과세 조정하고자 외국 납부 세액공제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결정세액 나오고요. 이미 기납부세액 같은 게 있으면 차감해서 차감하고 납부세액이 나와요. 근데 보통은 요 산출세액까지 구하시면 돼요. 보통은 요 산출세액까지만 구하시면 거의 다 이제 맞출 수가 있다요. 이런 계산구조를 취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전반적인 틀이에요. 보시면요. 사 점의 퇴직소득 계산. 요 퇴직소득세 계산구조는 다음과 같다. 먼저 퇴직소득 합계, 비과세 같은 거 있으면 제끼시고요. 퇴직소득금액 오른쪽에 반드시 체크하세요. 임원 퇴직소득금액 중 근로소득으로 보는 금액은 제외. 한도 초과액이 되는 거죠. 한도 초과액은 제외.
그때 이십 년도 퇴직소득 산출세액에서 외납세액 공제를 빼면 결정세액이 나오는데 그 퇴직소득 금액 구하는 건 한 장 먼저 넘어가 보세요. 아니다, 두 장 넘어가 보세요. 오백팔십사 페이지. 여기를 먼저 보시면요. 오백팔십사 페이지. 퇴직소득 과표와 산출세액은 다음 순서에 따라 계산한 금액으로 한다. 그래서 환산급여라는 개념은 사실 앞에 십이 배수가 빠져있는 거예요. 십이 배수로 환산했다는 거예요. 십이 배수로. 그래서 총 받은 퇴직금액에서 근속연수에 따른 공제액은 장기 형성소득에 대한 혜택으로 그냥 빼주는 거고요. 거기에 근속연수를 먼저 나눈다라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퇴직금이 십 년간 형성됐으면 십 년으로 나눠야지 일 년치 소득이 환산이 되는 것이다. 근데 하필 그 일 년치 소득이 퇴직금이란 건 한 달 월급에 해당하는 거니까 곱하기 십이월이에요. 사실 이게 십이월. 십이월을 해야 일 년치 소득이 뭔가 환산한 것이고 그거에 대한 세율을 곱해야지만 정확한 소득에 대한 기본 세율이 부과가 된다라는 관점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산급여에서요, 환산급여 공제액이라는 걸 다짜고짜 해줘요. 환산급여 공제액 한번 눈으로 살펴볼까요? 아, 근속연수 공제액부터 살펴볼게요. 주 일 회 문제에서 주어져요. 외우실 필요 없어요. 오 년 이하일 때는 일 년당 삼십만 원. 오 년 초과 십 년 이하일 때는요, 일단 오 년까지가 삼십만 원 곱하니까 백오십만 원 기본 깔고 오 년 초과당 오십만 원. 그래서 많이 일할수록 근속연수 공제가 커지겠죠. 환산급여 공제도요, 환산급여가 팔백만 원일 때 다 빼줘요. 과세되는 건 없겠죠. 팔백 초과 칠백만 원 이하일 때는요, 팔백 기본 깔고요, 팔백 초과분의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주어지기 때문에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그 환산급여에 따른 환산급여 차등공제액 빼주면 드디어 과표가 나왔고, 과세표준은 항상 세율의 기초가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세율을 이제 갈기시는 거예요. 산출세액이 뜨죠. 근데 산출세액은 지금 십 년치 소득을 일 년으로 바꿔버렸기 때문에 다시 근속연수를 곱해야 돼요. 그리고 십이를 나눈다. 이번에 십이를 곱해놨으니까 십이로 나누는 것이다. 그게 십이 배수로 따는 연분연수법. 이 책에도 적어두세요. 책에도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연수법. 안 까먹게. 꽤 어려운 산식이에요. 되게, 되게 어려워. 나중에 실무 나가면요, 어차피 조문 보고 아니면 프로그램 보고 하기 때문에 모르셔도 되는데 수험생은 그러지 않죠. 다 로봇처럼 저희가 프로그램이 돼야 돼요. 알파고가 돼서 퇴직소득을 쭉쭉 풀어나가셔야 돼요. 그때 아래쪽에 이제 여기서 근속연수는 근로를 제공하기 시작한 날의 다음 날부터 괄호에 또는 토, 퇴직소득 중간정산 할 수도 있다고 했죠. 중간정산. 아까 이렇게 저 주택이 필요해요. 돈 좀 주세요. 퇴직금 그동안 한 거. 삼 년치 일만 받을게요. 이렇게 삼 년치 일한 거 중산했어요. 그리고 나서 칠 년 더 일했대요. 그럼 요 중간정산 다음 날부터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예요. 한번 받았으니까 퇴직금. 그래서 입사한 날부터 또는 퇴직소득 중간 지급날의 다음 날부터 퇴직한 날까지로 하는데, 중요한 건 요거예요. 근속연수를 계산할 때 일 년 미만의 기간이 있다면, 내가 오 년 육 개월 이렇게 할 수도 있, 일했잖아요. 오 년 일 개월 이렇게 일할 수도 있겠죠. 극단적으로. 그때는 일 년으로 보세요. 육 년으로 보라는 거예요. 육 년으로. 오 년 육 개월 이게 아니라요. 일 년 미만의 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 여긴 체크하세요. 여기 밑줄 쳐놓으세요. 일 년 미만의 기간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일 년으로 본다 체크하세요. 그리고 나서 양가로 삼 번을 먼저 보시면 나머지 세부사항 안 보셔도 돼요. 양가로 삼 번 외국납부세공제. 거주사 퇴직소득금액에 국외 원천소득이 합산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국외 원천소득에서 외국에서 낸 게 있다. 그 외국에서 한 번 내고 지금 거주지국 과세원칙에 따라서 거주자는 국내외 원천소득 모두 과세가 되죠. 우리나라 정부에서 한 번 더 과세가 된다면 이중과세니까 그걸 조정하는 제도 외국납부세공제를 해, 해줘요. 그래서 이 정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말문제로 중요할 거 아래쪽에 파란색 박스에 외국 정부에 납부한 외국납부세액이 공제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앞에서 오 년간 이월 됐었죠. 근데 퇴직소득은 이월 공제 규정이 없어요. 이월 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다 체크. 이월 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다 체크. 말문제 목적으로 체크. 그럼 왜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종합소득은 이월이 되는데 왜 퇴직소득은 안 될까? 퇴직은 자주 일어나는 게 아니죠. 퇴직을 막 밥 먹듯이 하는 게 일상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월 공제가 없어요. 이건 일생에 한두 번 받을까 말까죠. 그래서 이월 공제 없어요. 종합소득은요, 매일매일 있는 거죠. 매년 매년 있는 거죠. 매년 매년. 매년 매년 있는 건 오 년간 이월 되고요. 이렇게 한 번씩 장기간 현상소득이 일시에 실현되는 소득은 이월 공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월 공제가 없다. 그래서 한 장 넘어가서 오백팔십육 페이지 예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 예제를 여러 번 푸시는 게 좋아요. 거의 동형으로 나와요. 실제 시험은. 숫자만 바뀌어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자료에 따라 중앙에서 퇴직한 갑의 이십 년 퇴직소득 산출세액 계산하면 얼마인가? 근무기간이요. 십칠 년 일월 일일에서 이십 년 팔월 일일이요. 그럼 일단 근속연수를 세는 거예요. 십칠 년 일했죠? 십팔 년 일했죠? 십구 년 일했죠? 이십 년은 칠 개월 일했죠? 삼 년 칠 개월 일했지만 일 년 미만의 기간은 일 년으로 본다니까 사 년으로 적어놔야 돼요. 근속연수 사 년을 먼저 체크하세요. 그리고 퇴직소득 금액이 어, 삼억인데 환산급여라는 걸 먼저 계산해 볼게요. 환산급여. 환산급여 어떻게 구하냐면요. 퇴직소득금액 삼억 원에서 근속연수 공제라는 걸 뺄 거예요. 근속연수 공제. 근속연수 공제 직접 한번 구해보죠. 앞에 표를 아까 참고해 볼게요. 오백팔십사 페이지 참고해 볼게요.
주 일에 근속연수공제가 오 년 이하일 때 삼십만 원 곱하기 근속연수였죠. 지금 사 년 체크해놨잖아요. 백이십만 원이겠죠. 백이십만 원. 그래서 퇴직소득금액에서 근속연수 공제를 뺀 후에 이거 이 사람 사 년 일한 거에 대한 지금 퇴직금이죠. 이걸 일 년치 소득으로 바꾸기 위해서 근속연수를 나눈다. 연분, 연분. 근속연수로 나눈다. 연분. 그리고 나서 이게 한 달치 월급이에요, 사실. 한 달치 월급. 그럼 삼, 삼억에서 사 년을 한번 나눠봐요. 칠천오백이죠, 칠천오백. 거기에 십일을 곱하는 거예요. 십일을. 그래서 지나치게 좀 높, 많죠, 지금. 퇴직금이. 사 년 일했는데 삼억이라는 건 사실 엄청 많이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숫자 감각으로는. 그럼 요 금액이 환산금액이 얼마 나오냐면요. 어, 팔억 구천육백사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 환산 급여공제라는 걸 해야겠죠. 그럼 다시 앞쪽으로 한 장 넘어가 보세요. 환산 급여공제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 번은 해봐야 되니까. 오백팔십사 페이지에 주 이 환산급여에 따른 차등공제. 지금 삼억 초과 구간에 있겠죠. 삼억 초과 구간에, 요게 팔억 구천육백사십만 원이잖아요. 삼억 초과분에 환산급여 차등공제 적어, 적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럼 일억 오천백칠십만 원 플러스 팔억 구천육백사십만 원 삼억 초과분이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냥 표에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럼 요 금액이 어 뭐 삼억 육천 얼마 얼마가 나올 거고요. 그럼 이제 과세 표준이라는 금액이 오삼오 점 구육 이렇게 나와요. 오삼오 점 구육. 거기에 세율표도 주어져요. 세율표도 문제에서 주어지기 때문에 외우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요 오억 삼천오백에 따른 기본 세율표, 뭐 속산표를 쓰든지 뭘 써, 여기는 오백이십일 페이지를 참고하라 그랬죠. 그 세율표를 참고해서 산출세액이 나오면요, 음, 얼마 얼마가 또 나올 텐데 중요한 건 오삼오 점 오에 세율 곱한 후에 흥분해서 까먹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잘하고 좀 숙달되신 분들이 뭘 놓치냐면 거꾸로 작업을 안 해요. 거꾸로. 지금 십이 배수로 연분해를 해놨으니까 연승을 해야 돼요. 연승. 근속연수를 먼저 곱하시고요. 다시 사 년치 소득으로 바꿔주고요. 위에 단계에서 십이 배수를 이제 곱해버렸으니까 십이를 나눠야 돼요. 거꾸로. 거꾸로 한번 하시면 돼요. 거꾸로. 됐죠? 요, 요 작업을 반대로 하시면 된다. 연분 연승법. 근속연수로 나누고 근속연수로 곱한다. 다만 십이 배수로. 십이 배수로 환산한 연분 연수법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래서 한 여러 번 숙달하시면요, 그냥 이렇게 나와요. 특이한 게 없고 정형화된 틀이에요. 정형화된 틀. 이거 자체가 사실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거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 차생들도 잘 못해요. 왜냐면 제꼈거든요. 근데 해보시면 어렵지 않다.